네, 오늘은 지난해에 관악구에서 오셔갖고요. 구리 전통시장을 위해 재능 나눔을 해주신 한국시낭송 선교협회 회장님이신 이강철 시낭송가님을 다시 한번 네, 어렵게 모셨어요. <laughs> 네. 요즘 가을이라서 우리 시낭송가의 대부이신 우리 이강철 회장님께서는 무척 바쁘실 텐데 그래도 제가 이렇게 요청을 드리니까 바로 시간을 내주셨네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리 오늘도 찾아오니 윤나영 선생님 긍정의 에너지, 또 구리시장의 생기로운 에너지가 저를 기쁘게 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랜만에 아주 멋진 목소리로 정말 어찌 보면 저는 이 가을에 우리 회장님의 목소리가 가장 그 색깔의 마찰로 잘 어울리는 네, 그런 목소리가 아닌가 생각하는데요. 그 멋진 목소리로 우리 상인 여러분과 고객 여러분에게 인사 나누시지요. <laughs>
네, 상인 여러분, 약 10개월 만에 여러분 찾아뵙습니다만은, 구리시장의 느낌은 참 또 새로워 보니, 구리전통시장 방송이 있어서 참 생기롭고 긍정의 에너지 윤나영 선생님이 진행하는 방송이 있어서 더욱 아주 구리시장이 활기롭습니다. 가을이 이제 무르익어가고 있습니다. 제가 애송했던 시 가운데서 서정주님의 시 국화 옆에서 띄우면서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국화 옆에서 서정주. 한 송이 국화꽃을 피우기 위해 봄부터 서쪽새는 그렇게 울었나 보다. 한 송이 국화꽃을 피우기 위해 천둥은 먹구름 속에서 또 그렇게 울었나 보다. 그립과 숨에 가슴 조이던 먼 먼 젊음의 뒤안길에서 인제는 돌아와 거울 앞에선 내 누님같이 생긴 꽃이여, 노란 내 꽃잎이 피려고 간밤엔 무소리가 저리 내리고 내게는 잠도 오지 않았나 보다.
노란 내 꽃잎이 피려고 간밤엔 무서리가 저리 내리고 내게는 잠도 오지 않았나 보다.
좋습니다. <laughs>
네, 이렇게 늘 시는 우리 가슴에 이렇게 와닿는데 역시 가을이라 그런지 국화 옆에서 네, 이 시가 더 가슴에 와닿는 것 같습니다.
가을은 우리 모두를 센치하게 하면서 감성을 피어나게 하는 계절이죠.
네.
여기 구리전통 상인회 회장님도 시낭송을 하는 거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네, 맞습니다. <laughs> 저희, 네.
그런데 시낭송이 그렇게 서툴지 않고 뭔가 그 감성을 가진 회장님이 새로 이렇게 회장님 맡으셔서 구리가 더욱더 풍요롭고 감성이 넘치고 인정이 넘치는 구리시장이 되지 않을까 하는 이런 생각 가져봤습니다.
네. 네. 네네. 나오시면 여기는 무조건 시낭송을 한다고 네, 말씀드렸더니 늘 준비하세요. 우리 조정덕 회장님께서.
참 낭송을 생각보다 참 잘하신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음, 네.
또 이렇게 조금 전에 방송하시는데 지나치시면서 관심을 가지시고 또 눈인사를 하고 하시는데 반가웠습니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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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즘 그 시낭송으로 가을을 물들이고 계실 텐데 요즘 근황 어떠셨어요?
제가 그동안에는 이제 명지대학교 시낭송 과정을 잘 마치고 제가 함께 했습니다.
네. 네네네. 네. 네.
그리고 요즘은 노량진 문화원 또 강서구에서 시낭송 교실에 같이 동참하고 있습니다.
아, 네네. 네. 아, 네. 아, 그러면 이제는 한 40년 이상을 무대에서 시낭송으로 감성의 물결을 일으켰다면 이제는 후진 양성에 적극적으로 나서시는 것 같네요.
이제 또 훌륭한 후배들이 있으면은 잘 또 이렇게 멘토 역할을 해주면서 시낭송에 좀 더 우리 사회에 단풍이 물들어갈 듯 아름답게 곳곳에 시가 울려 퍼지게 해드리고 싶은데 구리전통시장은 회장님을 비롯해서 윤나영 선생님이 시복을 많이 하셔서 구리전통시장이 한결 정감 있고 문화의 수준이 높은 시장으로 자리 잡아가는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laughs> 네, 맞습니다. 저희 구리 전통시장 안에서 이렇게 회장님 같은 이 목소리로 울려 퍼진다는 거는 그렇게 쉽지 않거든요. 네. 어,
정말 저는 이제 윤나영 선생님하고 약 2년 전에 인연이 되었는데 첫 느낌이 너무 좋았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그런데 참 강의도 잘하시고 이 긍정의 마인드가 넘치셔서 저는 윤나영 선생님의 어떤 있는 곳이라면 저와 또 제가 필요한 것이라면 윤나영 선생님 부르신다면은 제가 언제든지 달려가겠다는 마음을 가졌죠.
감사합니다.
예.
아, 여기 오늘 아침에 오시는데도 아침 일찍 준비하셔갖고 오셨을 텐데.
예.
네, 또 오시는데 또 이게 시간이 안 맞아가지고 <laughs> 고생 많이 하셨지요?
아, 예, 제가 시간을 잘 잡고 출발을 했는데, 기왕이면 전철보다는 광역버스를 타고서 가을을 만끽하면서 강변로를 이렇게 향해서 구리를 오고 싶었죠.
네. 네. 네, 네.
그런데
네.
광역버스를 타려고 관악구에서 잠실까지 갔는데 거기 가니까 배차 시간이 한 4, 50분 정도 후에 출발하는 거예요. 그러면 방송 시간이 늦겠다 싶어요.
예.
아차 싶어서 다시 선릉으로 되돌아가서 네, 다시 환승, 환승, 환승으로 예, 오게 됐습니다.
아유. 네.
예.
고생고생해서 오셨군요.
<laughs>
<laughs> 근데 그만큼 우리 전통시장에 에너지를 주시고 또 그 에너지가 아마 구리시, 대한민국, 세계로 넘어가는 그 원초적인 거에 또 우리 회장님께서 함께 하고 계시는 거예요.
예.
감사합니다. <laughs>
어쨌든 우리 윤나영 선생님 따라갈 수는 없지만은 저도 선생님 하시는데 조금이나마 조그마한 촛불이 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윤나영 선생님은 뭐 요즘 역시 구리에서 큰 문화의 빛이 되고 계실 텐데 요즘 <laughs> 아,
아, 빛이 되는 건 <laughs> 아니고요. 네, 빛이 되는 건 아니고 그냥 제가 한 13년 전에 꿈꿔왔던 배워서 나누자, 그리고 정말 그 배워서 나눈 걸 가지고 또 다른 그 배워서 나누는 사람을 만들어 보자, 그런 것에 동참하자, 이런 꿈을 가지고 네, 13년 전에 꿈을 꿔왔는데 올해 구리시에서 그거를 어떻게 꿈을 이뤘다고 말해야 되나? 아무튼 구리 아리랑이라는 노래 컨텐츠를 가지고 강사 양성을 해서 구리시 노인정에 지금 펼쳐지고 있어요. 그래서 아무튼 네.
작년에 구리의 품격을 높이기 위해서 이순재 인성영화제를 또 이렇게 기획 추진 사회 보시면서 참 큰 업적을 남기셨는데 금년에는 또 이렇게 여성 CEO 리더분들을 좀 더 품격을 올려주는 아름다운 강좌를 하고 있는 것을 제가 몇 개월 전에 초대돼서 갔습니다만은 이제 벌써 종강 시간이 다가오죠.
<laughs> 네네. 아이고. 네, 다음 주 종강인데 저희 구리시에는 그 시장님이나 또는 여성 단체 회장님이나 그런 분들이 굉장히 그 배움의 열정, 그리고 지지, 그리고 구리시가 잘 되기를 바라는 그런 차원에서 정말 많이 애쓰고 계세요. 거기에 저도 이제 조그맣게 좀 동참하고 있는 건데, 아무튼 보이진 않지만 그런 에너지들이 모여서 네, 구리시가 행복한 특별시, 행복 특별시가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벌써 시가 물결치고 긍정의 에너지를 심어간다고 하면은 분명 구리시는 품격 있는 아름다운 인성의 도시가 될 거라고 믿습니다.
네. 네네. 그렇죠. 저희가 구리시에 대한 자부심이 이렇게 한 분 한 분 공부하고 그리고 구리아리랑을 통해서 강의하시고 그런 분들 보면은 자부심과 함께 인생이 밝아지는 네, 그런 기적 같은 일들이 네, 아주 자그맣게 물결지고 있습니다. <laughs>
네, 어쨌든 윤나영 선생님이 강좌를 하는 것은 어떤 지금요 구리방송도 봉사를 하고 있지만은 그 외부의 강의 기업체 나가면은 뭐 큰 그 사례를 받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만은 가능하면 지역에서 이 봉사 하시려고 하는 그 마음이 지역을 사랑하는 마음이 참 존경스럽다고 할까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아, 갑자기 너무 쑥스러워.
여성 리더 <laughs> 당연히 예, 아름다운 향기는 또 알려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네, 그만. 아이고, 아닙니다. 누구 말 맞다나 지 좋아서 하는 거지요. <laughs> 네, 저기 회장님만큼 하겠습니까? 어디 가나 그 시낭송으로 네, 나눔하고 계시는데, 아유, 저 그만하시죠, <laughs> 회장님.
아닙니다. 네. <laughs> 그래요.
네, 아, 네네.
예, 또 다른 곳에서 강좌를 또 여러분들 많이 지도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선생님께서 너무 겸손하셔서 <laughs> 예.
아, <laughs> 네, 아. 네, 아니, 받아주셔서 감사하죠. <laughs> 네, 정말 못할 것 같은 그분들이 12주 과정을 거쳐서 네, 강의를 하고 계시고 또 인기 강사가 되고, 아, 그러니까 막 가슴이 뛰더라고요, 제가.
예.
네, 받아주셔서 감사한 거지요. 아, 네.
사랑하는 것은 사랑을 받는 이보다 행복하나니라. 선생님들 긍정으로서 사랑을 드리고 사랑을 드리면서 행복해 하시는 것 같아요.
<laughs> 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쑥스럽습니다. <laughs> 네, 그러면 오늘은 어떤 시를 가지고, 네,
예. 네.
구리시 우리 전통시장에, 네, 감성의 파동, 파장을 일으켜 주시겠습니까?
제가 과거에 좋아했고 애송했던 시 가운데서 이형기님의 낙화, 이 시 참 좋습니다.
네.
여러분 감상하시면은 이 시가 여러분도 한 번쯤 어디 가서 해보고 싶은 생각이 들 거예요.
아, 그러면 그 낙화, 이형기 시인님의 낙화. 아, 가을에 잘 맞을 것 같아요.
낙화 이형기. 가야 할 때가 언젠가를 분명히 알고 가는 애 뒷모습은 얼마나 아름다운가. 봄한철 격정을 잇는 나의 사랑은 지고 있다. 분분한 낙화, 결별이 이룩하는 축복에 쌓여 지금은 가야 할 때, 무성한 녹음과 그리고 머지않아 열매 맺는 가을을 향하여 나의 청춘은 꽃답게 죽는다. 헤어지자 섬세한 손길을 흔들며 하롱하롱 꽃잎 지는 어느 날, 나의 사랑, 나의 결별, 샘터에 물고이듯 성숙하는 내 영혼의 슬픈 눈. 네, 가야 할 때가 언제인가를 분명히 알고 가는 뒷모습은 아름답다고 합니다.
네. 그렇죠. 많은 사람들이 자기 좋다고 자기 어떤 자리이든 일이든 뭐든 욕심을 부리는 사람들이 많죠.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들어갈 때와 나갈 때, 앉을 때와 일어설 때, 네. 그리고 자기가 머물러 때와 또 뒤로 물러날 때, 네. 이것을 안다는 건 참 어려운 것 같아요. 네.
항상 어떤 좋은 자리 있게 되면은 그 자리를 계속 고수하고 롱런하고 싶고 장기 집권하고 싶은데 장기 집권하다 보면 꼭 탈이 나게 돼 있잖아요.
네네. 그렇죠.
아쉬운 듯 할 때 내려올 줄 아는 그런 아름다운 미덕이 있어야 존경을 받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쵸. 아, 그리고 열정도 그렇더라고요. 이게 시간이 한 2, 3년 지나니까 열정이 떨어질 때는 좀 뒤로 물러나주고 다시 또 뭔가 할 때 재정비하고 이런 시간이 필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좀 그런 시간을 가져볼까 해요. <laughs>
쉼 없이 계속 달리기만 하면은 자동차도 무리가 되고 사람도 그렇게 되죠.
네. 네, 맞습니다.
그러나 어떤 열심히 이렇게 나아가다가 때론 달콤한 휴식이 될 수 있는 쉼을 좀 주고 가면은 되돌아보고 일보 후퇴는 이보 전진이 될 수 있다고 하잖아요.
네네. 네. 그렇죠. 네네. 네, 그렇죠. 아, 네.
우리 윤나영 선생님은 어떤 자기가 이 전통을 세우고 하면서도 좋은 분들이 있으면은 내가 언제든지 물러나고 양보하겠다 이런 또 아름다운 마음도 가지고 계시더라고요.
<laughs>
<laughs>
뭐 물러난다기보다요, 회장님. 이게 쉽게 막 할 일은 아닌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좀 더 능력을 쌓고 공부하고 그러면서 또 다시 네, 봉사할 수 있는 일이 또 이런 일이 아닌가 생각해 보면서요. 내년에 공부하러 가려고 그래요. <laughs>
<laughs>
네, 벌써 이렇게 회장님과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까 네, 벌써 시간이 이렇게 많이 갔어요.
아, 그래요?
네, 아쉽네요.
<laughs> 아, 벌써 시간이 갔나요?
그렇죠.
<laughs> 음.
네, 네. 상인 여러분, 고객 여러분, 네, 인터넷으로 청취하고 계신 애청자 여러분, 벌써 하하하 윤나영과 함께하는 시간이 다 되어 가는데요. 네, 저는 웃음과 음악, 시낭송이 함께하는 감성 가득한 구리 전통시장이 되어서요. 대한민국을 넘어서 세계적으로 <laughs> 유명한 관광 코스로 우리 구리 전통시장이 되기를 희망합니다. 네, 벌써 헤어질 시간이 다 됐는데요. 배워서 나누는 시민 DJ 다음 다음 주 둘째 주에 뵐 건데 우리 회장님 어려운 길 오셨고 또 관악구에서 여기까지 오시려면 정말 엄청난 시간이 들었는데 오늘 제가 점심 식사 쏘겠습니다.
<laughs> 제가 <laughs> 늘 이렇게 대접을 받게 돼서 송구합니다.
<laughs> 네, 그러면 마지막으로 우리 전통시장 상인 여러분과 고객 여러분께 인사.
요즘 가을 날씨가 참 좋습니다. 그러나 환절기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무엇보다도 건강이 제일이죠. 건강하셔야지 큰 에너지가 나오겠죠. 어쨌든 세상은 요즘 참 힘들다고 하지만은 나의 생각에 어떤 따라서 행복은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힘내시고 잘 될 것이다. 구리시장은 꼭 세계적인 시장으로 발전할 것이다. 라는 이런 희망을 가지시고요. 희망을 가지시면 꿈은 꼭 이루어지는 것 같습니다. 상인 여러분, 환절기 감기 조심하시고 오늘 또 대박 나시는 멋진 오후 되시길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11월 둘째 주 조종독 회장님과 함께 윤나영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